세모 이야기. 세모 나라에 세모 하나, 세모 둘. 꼭 닮은 쌍둥이 세모. 업으면 하나가 되고, 등을 맞대면 더 큰 세모가 되고, 껴안으면 네모가 되는 쌍둥이 세모. 쌍둥이 세모는 날마다 변신놀이를 해요.
오늘은 무엇으로 변신할까?
튤립이 돼서 꽃을 활짝 피웠다가 그 위로 팔랑팔랑 날아가는 나비로 변신. 하늘 높이 올라가 갈매기로 변신. 바다로 날아가 돛단배로 변신. 또 바닷속 물고기로 변신. 이리저리 바닷속을 여행해요.
어, 돌아갈 시간이다.
모래시계의 모래가 다 떨어지면 쌍둥이 세모는 집으로 돌아와 꼭 껴안고 잠이 든답니다. 음. 쌍둥이 세모, 잘 자.